자 선발투수 갑시다 슬라이더를 장착한 알봉 오늘은 더 강력해졌을까 지난번에 탈삼진을 4회 동안 10개를 잡았는데 감독이 그냥 교체해버렸거든요 승리도 안 챙겨줬거든 사실상 6승인데 지금 5승이에요 아주 굉장히 불쾌합니다 아, 메이저 단장이 올리지 말라 그랬다고요 아, 메이저 단장하고의 사이는 아직 모릅니다 근데 확실한 건 감독하고는 좀 점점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어요. 뭐 원치 않는다면 제가 팀을 떠나야죠. 자, 알봉의 타율은 3할 4푼. 우리 얼마 전에 그 사이클링 이트 히포더 사이클 기록할 뻔했죠. 그러니까 트라우스는 빗 맞아도 넘어가는 홈런들이 많아요. 아닌 것 같은데 넘어가는 홈런들이 정말 많고 트라우스는 진짜 좋아요. 이번에 능력수도 올랐잖아. 맞아 자, 짧으냐? 짧으냐? 아... 담장이 높아. 알봉이가 넘기기엔 담장이 높다. 아... 네, 저 홈스틸 딱한번 해봤어요. 100킬로미터. 맞아 그렇지! 자, 도루 기회가 왔죠. 아, 지금 감독도 얘기하죠. 아니 아 근데 도로 성공 아 근데 리드할 시간을 안줘 이번장 리드 너무 높프 해놨어 감독이 도르하라 그랬으니까 계속 왔어요 아 큐모션이야 야 홈까지 간다 홈까지 간다 그렇지 야 이걸 홈을 안던진다고? 던졌으면 나 아웃 됐을 텐데. 자, 말루입니다. 말루의 일사 말루의 알봉이 타석. 저 이번에는 파워 스윙으로 한번 노려 볼게요. 알봉이 인생 최초 그랜드 슬램 한번 가 봅시다. 아, 우 씨. 역시 사람이 너무 큰걸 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안 돼. 그럼 이렇게 돼. 말도 안 되는 거에 돌아가. 타율이스입니다 그렇지! 아이고 일부러 맞금씩고 한건 아니야 미안해 아, 나이스. 역시. 발 빠른 똑딱이. 어, 시즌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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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금씩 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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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금씩 조금씩 자, 동점 웬일이래? 나 주자 두고 홈런 처음 보는 거 같은데 이게 이제 왜 홈런을 칠수 있냐면 주자가 투수에 어떤 투수를 자꾸 신경 쓰이게 하고 자꾸 이렇게 뺏으니까 집중력 집중력을, 집중력을 못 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홈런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자의 도로가 중요한 거예요 알봉이가 한 겁니다 80%는 알봉이가 했다고 보면 돼요. 자, 또기회 왔다. 아, 자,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홈런을 칠 생각을 하지 말고 주자만 쌓자고. 자, 이번에 들어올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 들어옵니다. 요 부분에 들어오면 칩시다. 왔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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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다음, 다음 주자, 다음 타자한테 폭탄을 돌려. 자, 폭탄 돌리기. 아까 홈런 쳤어요. 투런! 았어 넘어갔다. 와우. 야, 제 오늘 왜, 왜 저래? 야, 이거 홈런 두개에요 지금. 오늘 너무 잘 치는데, 저 친구? 4번 타자죠? 4번 타자가 근데 저런 맛이 있어야지. 원래 잘한 거네요. 예, 주자가 잘한 게 아니네요. 주자, <laughs> 주자가 잘한 게 아니었다는 아까제 오해였어요. 그냥 저 친구가 잘한 걸로. 어, 같이 가자, 메이저 이거는 공개 구원입니다. 네, 이분 로렌 쉐하디라는 분이 지금 연락을 한 거예요. 어, 좀 뵙고 싶은데 혹시 알봉이 연락처나 이런 거 아시는 아는 거 있냐? 대놓고 그냥 공개 구원을 하는 게 너무 잘해, 너무 잘해가지고 어, 나는 팬 이상의 무슨 관계를 좀 서로 조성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알라이터가. 지금 이 알봉이 선수는 한창 성장해서 메이저를 가야 되는 선수인데 너 같은 똥파리가 꼬이면 그럼 알봉이는 잘할 수가 없다 그래서 조용히 타일러 가지고 한계에서 집에 돌려보낸 적이 있거요 그래서 지금 약간 웃음 참으면서 나한테 똥파리라 니기면서 약간 웃음 참으면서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말을 길게 하고 있어요 네가 알봉이한테 이렇게 접근했을 때 알봉이가 손해 볼수 있는 것들을 조목조목 알라이터가 얘기하는 거예요. 말을 한마디도 못하게 그러니까 반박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아, 내가 조금 경솔했다. 그냥 팬으로 남겠습니다. 그렇게 짧게 얘기하고 끝난 거예요. 그냥 바로 포기해버리죠. 쿨한 거예요. 아메리칸 감성 좋죠. 좋죠. 아, 그렇지. 자, 시즌7 홈런! 이거 약간 20-20 각은 보인다 그죠? 이 알봉이가 약간 20-20 각은 보이네 보루까지 잘하니까 메이저 가서 좋은 선수들 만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요정도면 괜찮은데? 제대로 제대로 한가운데 걸렸어요 하여 유격수가 투수를 할줄 아는데 20-20이 가능하면은 이거는 콜로라도에서 묵혀두면 죄죠. 그러면 저기 20, 20, 20은 어때요? 20, 2 0도 후에 20홈런 에 20승. 연봉, 아유 5억불, 아 가능하죠. 네. 그냥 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남게 됐지. 또뭐 20으로 엮을 거 없나요? 20홈런, 2 20 0도 후, 20승? 또뭐 20세이브는 세입, 20안 되고. 뭐또 없나? 20으로 엮을 만한 거? 20 에러, 애러, 아, 에러도 20개만 하자. 그건 되겠다. 아, 그거는 가능해. 이제 드디어 마지막 기회다. 요번에 이제 콜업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 이제 공개 구원하신 우리 여성분께서, 어, 진심으로 알봉이가 잘 되길 바라지만, 알봉이가 이제 콜업이 되면은 자기를 못 만, 안맞 진짜 안 만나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될것 같은지, 어, 지금 미국에 있는 캥그리피 주니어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본 거예요. 지금 알봉이가, 과연 이번 올스타전을 기점으로 메이저에 직행할 것이냐 아니면은 트리플A로 갈 것이냐, AA에 남을 것이냐 그랬더니 캔그리피 주니어가 어, 알봉이가 누군지 모른다 어, 앞으로 전화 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불쑥 전화하는 건 예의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빨리 끊는 그런 모습이에요 바로, 아니 짧잖아요 영상이 어. 왜, 왜 나한테 그걸 물어보냐, 난 알봉이가 누군지 모른다 이렇게 불쑥불쑥 전화하지 말아라 그리고 딱 끝난 거예요 아 이거 지금 번역된 거뭐 그거 아닌데요?라고 하면 아 그래요? 아 그럼 진짜 빡치겠다고요? 그러면 나도 그 사람 빡치게 그 밑에다 찐이라고 댓글 달아줄지? 영어로 WLS로. 자, 일단 올스타전이거든요? 자 올스타전 나왔겠죠? 당연히 나왔겠죠? 아 투수로 나왔어. <laughs> 아이 적당히 좀 놀다 갈라는데 선발 치수로 났어. <laughs> 아 근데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잘 보이 6승 2패, 2 2입니다 근데 사실 첫수로 따져도 올스타 나올 만하죠. 이 정도세요. 전반기에. 오, 몇 이닝 던지려나요 뭐, 6이닝, 7이닝씩 던지기 하진 않을까? 아, 난 타자로 나오길 바랬는데. 이회씩만 던지자 나는 이 다음날 감독실 에 불려가는 생각만 하고 있는데 굳이 너무 많이 많은 이닝을 맡기지 마. 설마 설마 아니지 아니. 아이고 교체 시켜 주세요 감독님. 아메리칸 니가 지게 생겼으니까 빨리 교체해주세요 아니, 왜 계속 던지게 해요 몸스타전인데왜 <목소리> 이렇게 다들 이한분구에1 2 a d 던졌으면 됐지 자꾸 맞잖아 안타를 아 l 씨바 n 줘 아, 이집 바꿔줘. 감독 누구야? 어느 팀 감독이야? 미팅 감독 아니야? 아니 얘가 지금 스트라이크 존으로 못 던지고 있다고 능력치가 계속 떨어지잖아. 아 나도 미터를 못 맞추겠는데 지금. 3회안 바꿔주기만 해봐. 나 사고 친다. 난 분명히 얘기해서 3회 안 바꿔준다. 사고 친다. 어, 그래. 이 정도, 대충 이 정도만 던져야죠. 어, 역전됐어. 기 <laughs> 저, 이게 역전이 된다고? 저 패전 아니에요? 올스타 전반기가 전 끝났거든요. 어, 슬슬 뭐, 트 AAA로 보통 콜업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는데, 뭐좀 바뀌면 환경 바뀌어서 나쁠 건 없죠. 부를 거 같은데 이번에 불렀다. 이게 뭐야? 혹시 마이너에서 깽판 쳤다고 저기 올스타전 깽판 쳤다고 뭐라 가는 거 아니죠? 잘하고 있다고요? 아니 올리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방금 전에 부른 건 요시켄인 것 같은데. 난 마이너를 스킵하겠습니다. 예, 더 이상 마이너를 하지 않겠어요. 이거 아마 이제 스프링캠프 초청되겠죠 뭐. 예, 다음 주는 스프링캠프부터 진행할게요.